당신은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. 그런데 고민이 하나 생겼죠. 자유여행이 나을까? 아니면 패키지 여행이 편할까? 이 질문은 많은 여행자들이 늘 마주하는 고민입니다. 자유여행은 말 그대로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여행입니다. 가고 싶은 곳을 직접 고르고 먹고 싶은 걸 찾아가며 머무르고 싶은 만큼 머무를 수 있는 거죠. 마치 여행의 감독이자 배우가 되는 기분. 이건 분명 큰 매력이지만 동시에 모든 걸 내가 직접 계획해야 하기에 정보 수집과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. 또 현지에서 돌발 상황이 생기면 스스로 해결해야 하죠. 언어 장벽이나 교통편, 입장권 예매 같은 것도 모두 내 몫입니다. 반면 패키지 여행은 누군가가 모든 걸 대신 정리해준 여행입니다. 일정, 교통, 식사, 숙소, 입장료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가 없죠. 가이드가 동행해주니 언어 걱정도 없고 처음 가는 나라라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둘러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. 모든 일정이 정해져 있으니 자유롭게 움직이기가 어렵고 때론 관심 없는 코스를 따라가야 할 때도 있죠. 또 유명한 관광지 위주로 움직이다 보면 그 나라의 깊은 매력을 놓치기도 합니다. 그러면 어떤 선택이 더 좋을까요? 답은 하나입니다. 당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는 것. 혼자 또는 둘이 조용히 풍경을 즐기고 카페에 앉아 천천히 사람들 구경을 하고 싶다면 자유여행이 잘 맞습니다. 하지만 가족여행, 부모님과 함께하는 여행 또는 처음 가는 낯선 나라라면 패키지 여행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시간이 넉넉하지 않거나 휴식을 원한다면 패키지, 여유롭게 발길 닿는 대로 여행하고 싶다면 자유여행이 좋죠. 가장 중요한 건 여행은 비교하고 경쟁하는 게 아니라 느끼고 즐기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. 어떤 방식을 택하든 그곳에서 내가 행복하다면 그게 최고의 여행입니다. 이번 여행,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떠나고 싶으신가요?